오늘 한 줄 명언은 어, 또 제가 좋아하는 글귀 중에 하나가 최선을 다해 최고가 되자. 이 명언을 가지고 어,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최선을 다해 최고가 되자. 이 글에는 어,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어떤 분들에게 사업적 격려를 하면 이제 어떤 분들은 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도 있어요. 또 어떤 분은 노력, 노력하겠습니다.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희는 결과 사업이에요. 비즈니스예요, 비즈니스. 그러니까 항상 어떤 결과에 대한, 결과에 대한 목표치가 설정되어 있지 않으면 자신의 그런 잠재력을 끄집어낼 수가 없어요. 이 글귀 보면 최선을 다해, 저 과정에 대한 얘기도 있죠. 과정상에서 자기의 모든 걸 끄집어내겠다. 그러면서도 최고가 되자. 즉 어떤 결과에 대한 목표치도 정확히 설정되어 있는 그런, 그런 글귀거든요. 최고가 되자. 어, 항상 베스트, 최고의 어떤 결과를 도출해 내려고 내가 해야 자신의 어떤 자기 안에 잠재하고 있는 거인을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이 말은요, 최선을 다해 최고가 되자. 딱 그러면 뭔가 이 신념에 찬 뭔가 자신감이 좀 느껴지지 않습니까? 어, 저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런 말보다 최선을 다해 최고의 결과를 만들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최고가 되겠습니다. 뭐 그러한 신념과 자신감 있는 그런 말의 어떤 습관이 중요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하고요. 어떻게 지금 이번 달 최선을 다하셨습니까? 그리고 최고의 결과를 지금 도출하고 계십니까? 어, 아직 마감 끝나지 않았지만 정말 항상 최선을 다해서 또 최고가 되고자 하는 그런 사업, 그런 마인드가 사업자의 마인드가 아닌가. 최선을 다해, 다했는데 결과에 대해서는 아무 언급이 없다거나 너무 과정 없이 뭐 어떻게 해서든지 <laughs> 결과 만들겠습니다가 아니라 자신의 모든 한계치를 도전을 해서 뭔가 만들어내는 그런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 이 글귀는요, 제가 사업을 이 네트워크 마케팅 처음 입문했을 때 참 그 자주 썼던 말이에요. 그리고 역시나 최고의 어떤 결과와 최고의 팀, 또 최고의 그룹이 됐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무언가 고객을 내가 음, 예전에는요, 지금은 뭐 비대면 이런 걸 많이 하지만 예전에는 이제 고객을 거의 초대하는 어떤 세미나에 고객을 초대하는 식의 사업 전달 방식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게 누구 초대를 하게 되면 그날 고객을 초대하는 사람 미리 일찍, 일찌감치 회사에 나와요. 그리고 그 고객을 초대했을 때 뭐 미팅해 줄 사람들이라든가 서포트할 사람들, 그렇게 에이비씨 형태로 해서 초대하는 사람이 있고 소개자가 있고 또 그 소개자의 스폰서, 때로는 어, 또 미팅자까지 따로 별도로 또 섭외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세 명 또는 네 명이 한 팀으로 움직였거든요. 그럴, 그러면 이 미리 나와가지고, 미리 나와가지고 그 작전 회의를 좀 하고 그 고객 초대하는 사람의 어떤 마음가짐, 어떤 그런 것도 많이 잡아주면서, 자, 고객, 그리고 고객을 바로 회사로 오라고 하는 게 아니라 회사 앞에서 마중 나가서 만나서 데리고 들어오는 뭐 그런 형태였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 이제 모여서 스폰서들이 격려해주면서, 자, 오늘 최선을 다해 최고 됩시다 라고 하면서 그 파트너를 이제 고객 만나러 가기 전에 뭐 그런 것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어린 나이였으니까 또 그런 또 으쌰으쌰한 게 필요한데요. 뭐 지금 우리 연세가 좀 있는 분들은 좀, 좀 유치하게 <laughs> 보일지 몰라도, 어, 도리어 그때, 어, 사업의 어떤 결과 떠나서 각자 개개인의 그런 개인적인 성장들이 좀 많이 있지 않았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 네트워크 비즈니스 하면서, 어, 좋은 결과를 끝내, 끝마, 끝내지 못했던 파트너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네트워크 비즈니스 통해서, 어, 제대로 된 사회를 살아가는 그런 지혜들을 많이 배웠다라고 그런 얘기를 가끔 만나면 얘기를 합니다. 지금도 제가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어떤 선배들, 지금 이 네트워크 업계에 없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분들이 저를 가끔씩 만나면, 음, 너는, 어, 다른 사람들 자기 원망하는 사람도 있는데 너는 그렇지 않아서 참 좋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무튼, 어, 마감 이틀 남았는데 최선을 다해 최고가 되는, 어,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